네. 안녕하세요. 하늘하얀 티비입니다. 제가 오늘 빵총, 빡종타로 가져왔는데 지금 말 환영은 했지만 환영할 때는 안녕하세요 했지만 지금 아직 올라가면서 하고 있습니다. 짜자, 당장 할 수 있잖아. 아, 아하, 이거는 실력이 아니었던 걸로 실수. 자, 다시 올라가 봅시다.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여러분, 제가 오늘 이렇게 하는 건 처음입니다. 자, 여러 가지 기능을 배우면서, 어, 어, 여러 가지 여러 가지 기능을 배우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일단 키보드는 치고 있는 거예요. 화면 보면서 하는 거거든요. 화면 보면서 음. 자, 어, 자, 그, 어후. 자, 여기가 좀 전 어렵더라고요. 조금밖에 안 갔는데. 자, 그래도 가보겠습니다. 오, 나 잘 가는데? 어, 다시, 어, 잠깐만, 이러면 안 되잖아. 다시 간 다음에 이쪽으로 간 다음에 점프! 아우, 잘했잖아. 진짜 잘했잖아. 솔직히. 완전 잘했잖아. 어, 미안해요. <laughs> 완전 잘했잖아. 이게, 이게 좀 계속. 완전 잘했잖아. 완전 잘했잖아. 어, 잠깐만, 잠깐만, 떨어졌, 아, 원래 떨어졌긴 한데. 에? 제가 이런 완전 잘했잖아 이런 거 하니까 좀 포인트를 놓, 놓쳤어. 아하. 자, 이제 거의 다 올라왔고, 자, 시간, 자, 자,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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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하나, 아직이에요, 근데. 에히. 자, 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이제 왔다는 아닐 수도 있어요. 에히, 안대를 끼고 있거든요. 사실 안대가 아니라 잠깐 눈을 감았는데, 어? <laughs> 어쨌든 영상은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냥 영상을 빨리, 네, 알죠? <laughs> 자, 그러면 안녕!